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비에입니다. 핫! 이거부터 해줄 거예요. 이거 화장했는데도 안 떨어지더라고요. 꾹 눌러줘요. 그러면 안 떨어져요. 신기하죠? 여러분 저 오늘 브이로그도 찍을 거예요. 저 일상 채널도 하나 만들려고요. <laughs> 얼굴이 건조해서 말이 안 나와. 한 5초 동안 눌러줘야 돼요. 이렇게 눌러줬으면 스킨케어를 해봅시다. 여러분 제가 그게 심하잖아요. 피부염이. 그래가지고 이거 뭔지 아시죠? 제가 맨날 하는 거잖아요. 모르면 안 돼, 안 돼. 요즘 너무 얼굴이 간지러워가지고 영상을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얼굴이 반 정도 가라앉았어요. 다행입니다. 여러분 제 영상 소리가 조금 작을 수도 있는데 이걸 조금이라도 키우면은 이 마이크가 막 이래요. 그래서 작게 하는 건데 그냥 여러분 영상 소리 크기를 아주 높게 해서 들으시거나 아니면 제가 말을 크게 할게요. 저번 영상은 언니가 자꾸만 막 같이 있고 저기 있고 그래가지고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말을 작게 해서 그것 때문에도 더 작을 수도 있어요. 오늘은 제가 말을 크게 하도록 합시다. 전 이걸 발라줍니다. 이게 얼굴이 안 간지럽고 좋더라고요. 그럼 다 써가. 샘플인데 그렇다고 또 사고 싶진 않은데요. 왜 안 나와? 나랑 장난? 됐다. 또 안 나와. 이제 아예 다 썼나봐. 나 피부염 날 때까지만 있으라. 아이씨 모르. 다 썼는 것 같아. 버려. 여러분 저 피부염이 점점 목으로 내려와요. 근데 보통 얼굴에 뭐 나면 좀 밑으로 내려가면서 없어지지 않나요? 없어지려고 하는 건지 목에도 나는 건지 알 수 없지만 근데 한약을 먹으니까 확실히 얼굴이 덜 간지럽긴 하더라고요. 아 맞다. 여러분 저 한약 지었어요. 피부염 때문에 한약을 지었는데 한 3주 정도 먹고 있어요. 아닌가? 한 2주 먹었나? 아무튼 먹고 있는데 너무너무 좋아요. 근데 목으로 내려오고 있어. 왜지? 오늘은 친구랑 놉니다. 아 그리고 오늘 원래 영상 한 달 넘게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 승질이 너무 급해가지고 <laughs> 요것도 발라줄게요. 이게 자극이 아예 없진 않은데 지금 얼굴에는 피부염이 없을 때는 저는 자극을 못 느끼는 얼굴이거든요. 이 피부염이 망할 놈의 피부염. 사라져. 사라지라고. 사라져라.
아, 이 거울 안 보이게 어떻게 하고 싶지만 그러면 거울이 저 멀리 있어. 아, 조명 너무 뜨거워. 아니, 저 여러분 조명을 스탠드로 했을 때는 이게 저 뒤까지 밝았잖아요. 근데 양쪽에 사이드 두고 앞에도 두니까 이게 뭔지 모르게 더 어두워졌달까? 뒤에를 너무 어둡게 해서 제가 엄청 커다란 천을 하나 샀어요. 몇 개 더 샀지만 다 하얀색이야. 내일 무슨 색깔을 하면은 메이크업이 좀 달라 보여가지고 하얀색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알았나요, 여러분? 아무 말 대잔치다. 아우, 아우, 아우. 제가 요즘 바르고 있는 선크림은 이 마몽드 선크림입니다. 좀 잡고 있는 건지 아닌 건지 눈이 안 좋아서 안 보여. 이 뚜껑을 좀 열기가 어려워. 너무 뻑뻑해. 저번에 막 이거 열다가 여기 손가락 여기 있죠? 여기 살. 손톱을 보여주는 그 살이 벗겨졌어요. 너무 아파. 여러분 선크림은 덕지덕지 발라줘야 돼요. 덕지덕지 발라야 됩니다. 아, 너무 덕지덕지 발랐는데? 아, 갑자기 내 얼굴 이렇게 하얘졌지? 조명 때문인가? 원래 하얀 얼굴이 아닌데. 여러분 제가 맨날 이걸 바르잖아요? 벌써 다 써가요. 3분의 1밖에 안 남았어. 근데 이게 정말 쓸 때랑 안 쓸 때랑 너무 차이가 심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씁니다, 오늘도. 왜냐면 오늘은 그냥 get ready with me니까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쓸 거야. 헉! 나 코에 바르면 뜨는데 뭔가 얼굴이 어제보다 간지러. 응, 힘들어. 여러분, 저 일상 채널 만들 거라고 아까 얘기했나요? 오늘부터 찍어보려고요. 저도 액션캠을 사서 가볍게 들고 다니고 싶었지만 난 캐논 거 사고 싶은데 품절이다. 그 캐논 거를 눈독 들이고 있었거든요. 그게 카메라가 이 미러리스처럼 내가 뭘 찍고 있는지 보이잖아요. 캐논 게. 많은 유튜버분들이 쓰시던데 저 미러리스 제 거 카메라 사면서 나중에 저것도 한번 사봐야지 하고 있었는데 근데 유튜버분들도 많이 쓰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내가 사려고 하니까 품절이야. 장난? 그래서 니콘 거를 살까 했는데 내가 뭘 찍고 있는지 안 보이잖아, 그거는. 답답해, 그런 거. 아, 나 잘 찍고 있는 거 맞나? 여러분, 아직 저에게 40분이라는 시간이 남았습니다. 정확히 하면 한 45분? 메이크업을 한 20분 만에 끝낼 순 없겠지만 빨리 하도록 합시다. 근데 오늘따라 얼굴이 이렇게 붉고 간지럽지? 어제까지는 안 그랬는데. 어제까진 안 그랬다고! 그럼 제 얼굴이 제일 안 간지러운 쿠션을 발라보도록 하죠. 요게 제일 안 간지러워요. 근데 이거 거의 다 써가요. 내가 너무 잘 쓰고 있었나 봐. 아, 나 어제까지 얼굴 안 간지러웠는데.
아, 여러분, 제가 얼굴을 너무 건조하게 만들어도 얼굴이 간지럽더라고요. 근데 아까 카메라 설정이 이상해가지고 계속 만지다가 얼굴에 아무것도 안 발랐더니 더 간지러운 것 같아. 이 쿠션은 정말 밀착력이 정말 좋아요. 밀착력이 좋은데 지속력도 좋고 커버력도 살짝 있고 완벽하진 않지만 커버력이 근데 있으려면은 컨실러가 최고죠. 근데 나 코 옆이 잘 안 돼. 나 몰라, 이상하게 뭉쳤지만 대충 하자. 슝. 좀 좋은 것 같아요. VDL하고는 약간 다른 느낌? VDL 것보다 조금 무른 느낌? 설명을 못한다, 나는. 나 눈썹 정리하는 걸 깜빡했잖아. 눈썹 제가 숱이 많아가지고 눈썹 숱을 정리를 안 하면은 눈썹 그릴 때 되게 이상해요. 물론 쌩얼일 때 눈썹 숱이 많으면 좋긴 한데 그래도 숱이 많은데 거기다가 또 뭘 바르고 덧칠하고 하면 되게 시커매지잖아요. 그래서 조심해야 돼. 그리고 파우더를 발라봅니다. 파우더! 귀찮을 때는 이렇게 하면은 고루고루 발려요. 가끔 고루고루 안 발릴 때가 있긴 하지만 꼭 오늘 일상 채널을 만들리라. 만들 거다! 오늘 올릴 거다! 하지만 그럴 수 없었다라는 소문이 나기 시작한다. <laughs> 그리고 이 다이소 브러쉬로 쉐딩을 해봅시다. 왠지 메이크업이 되게 속사포로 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? 이게 코 쉐딩하기가 너무 좋아요. 물론 다른 것도 좋은 게 있지만. 여러분, 제가 아이유 언니의 엄청난 팬이잖아요? 하지만 집에서 속으로 좋아하는 그런 소심한 팬입니다. 나도 콘서트 막 같은데 가고 싶지만 어떻게 할지 모르고 그 몇 초 만에 표가 다 팔릴 텐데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? <laughs> 아니, 나도 한번 도전해봐야겠어. 여러분, 쉐딩은 쉐딩도 속사포로 해야 돼. 아니면 뭉칩니다. 내가 오늘따라 얼굴이 왜 이렇게 간지러운지 모르겠네. 이 브러쉬 빨아야 돼. 오늘은 편집하고 내일 빨아야지. 내일은 아무것도 안 하니까. 뒤에 이거 진짜 너무 좋다. 그 뭐야, 그 배경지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. 물렁물렁하고. 그거는 이거 잘못하면 찢어지잖아? 눈썹을 그려. 조용히 하고 눈썹을 그리라고. 아, 여러분 저 컨실러 새로 샀어요. 올리브영 데이 때 샀습니다. 한번 써볼까? 괜히 막 썼다가 메이크업 망치는 거 아닌가 모르겠지만 붉은 길 조금 없애고 싶은 마음이 허이허이. 아까 발랐던 퍼프를 해볼까?
제가 이거 초록색도 샀잖아요. 몇 호지 초록색이? 5호. 네, 그것도 나름 괜찮아요. 이건 뭐 어쩐지 모르겠지만 그닥 막 완벽하게 가려지진 않습니다. 왜 썼는지 모르겠다. 여러분, 그럼 뭘 해야 됩니까? 눈썹을 그려봅시다. 에뛰드 브러쉬로 요거 두 색깔을 섞고 나중에 앞머리는 요거 두 색깔을 섞을 거예요. 알았나요? 초집중. 아, 눈썹은 가까이서 봐야 돼. <laughs> 여러분, 눈썹은 산이 중요합니다. 아, 나 이쪽 눈썹 마음에 들어. 이쪽 눈썹 항상 나는 각진 게 좀 더 둥그렇게 그려진단 말이야. 아, 마음에 안 들어. 씨. 저기 뒤에 거울 한번. 아, 마음에 안 들어. 너무 마음에 안 들어. 됐나? 아씨, 더 마음에 안 들어. 대충 앞에도 채우고. 오늘 얼굴이 왜 이렇게 간지럽지? 아, 누가 내 눈썹만 보겠니. 오늘은 친구랑 밥 먹고 노래방 가고 카페 가고. 그걸 브이로그로 찍으면 재미없을라나? 오늘은 삼각대도 가져가야지. 무거울려나? 괜찮아. 일상 영상을 찍겠다는 의지를 저버리지 말자! 그 다음 나 뭐 해야 돼? 눈썹을 색칠합니다. 왜 이렇게 신났지 오늘? 영상을 오랜만에 찍어서 그런가? 여러분! 양쪽 눈썹이 달라도 슬퍼하지 말아요. 아무도 신경 안 써요? 내 눈썹도 신경 안 써요? 아, 됐다. 이렇게 메이크업이 속사포로 끝난 것 같지? 여러분, 제가 더샘 세일 때 세일을 된지 좀 지났지만 섀도우를 왕창 샀거든요. 오래전에 산 것도 있긴 한데 그것을 한번 써보려고요. 무난하게 가볼까요? 요걸로 베이스를 살짝콩 살짝콩 깔아줄게요. 정말 살짝콩 살짝콩 살짝콩. 아, 이걸 그리고 미샤 아이 프라이머가 약간 VDL보다 살짝 덜 끈적거려요. VDL은 이렇게 하다가 브러쉬가 떡지고, 근데 미샤도 약간 그런 면이 있지만 막 너무 미샤는 그러지 않아요. 베이스를 해줬으면 블렌딩. 블렌딩. 오늘은 정교하게 할 수 없어. 근데 빨리 가야 돼. 그리고 무슨 색을 하지? 무슨 색을 하냐고 알려줄 사람. 이 색깔 예쁜데? 뜯지도 않았어요, 테이프. 그 이니스프리인가 에뛰드인가 되게 뜯기 쉽게 여기 오픈이라고 써져 있고 아주 쉽게 슝 뜯어지는데 왜 이렇게 슝 뜯어지게 안 만들까요? 그렇게 만들어주세요. 이건 무슨 색입니까? 구경을 해보세요, 여러분. 이런 색입니다. 오, 색깔 되게 예뻐.
오! 색깔이 예쁘다. 내 얼굴은 안 예쁘다. 헉! 어머. 어머. 미샤. 미샤가 안 되고 더샘인데? 오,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테이프가 이상하게 뜯겨져도 정말 정말 괜찮아. 색깔이 예뻐. <laughs> 대충대충 메이크업 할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일하다가 저처럼 화장품 덕후인 친구를 만났어요. 그 친구 아주 저처럼 화장품 덕후입니다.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? 그 친구가? 섀도우는 많은데 눈이 모자르다고. <laughs> 눈이 모자르대. 진짜 웃겨. 눈이 모자라는 말 처음 들어봐. 이것도 색깔 너무 예쁜 것 같아. 오. 헉! 어머, 이 색의 조합 너무 괜찮군. 헉? 괜찮군. 근데 언더가 살짝 모자라서 이 색으로 언더를 살짝 칠해주고 아이섀도우 끝. 이런 색입니다. 예쁘죠? 사길 잘했군. 더샘 아이섀도우를 싹쓸이 해야겠군. 아직 안 뜯어본 게 더 있군. 그리고 여러분, 뷰러를 해줍니다. 아! 잘못했어. 눈 아파. 뷰러는 여러분 그냥 잘 해주면 돼요. 뷰러를 욕심내서 찝으면 저처럼 눈두덩이에 답니다. 여러분 욕심을 버리세요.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. 한 17, 18대로 돌아가고 싶긴 한데 학교는 <laughs> 다니기 싫어. <laughs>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요? 저는 그런 생각이 너무너무 합니다. 내 얼굴이 이렇게 보정된 것 같이 나오지. 이것이 조명빨인가 하고 오늘 마스카라는 키스미 거 발라줄게요. 키스미가 제 깃털처럼 발려. 우리 총명이 털은 개털인데. 개니까 당연하지. 저번 주에 여러분 저희 집에 사고가 났었거든요. 어떤 사람이 저희 집 담벼락을 <laughs> 부시고 간 거예요. 차로 받고 그냥 간 건 아닌데 우리 총명이가 그거를 보더니 막 짖더래요. 그래서 엄마가 집에 그땐 집안에 있으니까 무슨 일인지 모르죠. 그래가지고 엄마가 저 녀석이 또 다른 강아지랑 고양이를 보고 난리가 났나 그래가지고 안 나가고 그냥 그러려니 하고 있었나 봐요. 근데 갑자기 총명이가 문 앞에 와가지고 현관문 앞에 와가지고 멍멍멍멍 거리고 계속 엄마를 부르더래요. 문을 긁으면서. 그래가지고 엄마가 총명아 무슨 일이야? 왜 그래? 왜 그래? 이러면서 나갔대요. 근데 총명이가 오오오 이러면서 엄마를 자꾸 데려가더래요. 어디로. 조심호 조심호. 참 아이라인 좀 그리자. 요즘 아이라이너 권태기라서 더 못 그리고 있어. 나 왜 아이라인을 못 그리는 걸까 연구를 해봐야겠어. 이걸로 점막을 쳐줄게요. 아유, 총명이가 엄마를 막 데려가더래요. 그래서 총명 왜 그래? 어디야? 어디 가는 거야? 이러면서 따라갔대요. 근데 글쎄 어떤 사람이 저희 집 <laughs> 담벼락을 부신 거예요. 차로. 그래서 그때 느꼈죠. 총명이가 똑똑하다는 거를. 그러니까 그 녀석도 집에 무슨 일이 생겼다는 거를 알고 있나 봐요. 신기한 아이야. 걔는 보통 걔 머리가 아니야. 우리 전매는 똑똑한 것 같아. 이거 키스미 브라운 마스카라로 오늘 키스미 많이 나오네. 이게 색깔이 예뻐요. <laughs> 아, 저도 미니 삼각대를 미리 사놓을 걸 그랬어요. 아, 산다 산다 해놓고 맨날 까먹어가지고. 어? 아, 나 잇몸이 아파. 너무 아이 메이크업 색깔 예쁜데? 하지만 내가 너무 대충 발랐어. 왠지 얼굴에 뭘 더 하고 싶은 느낌이 드는군. 요걸 발라줄게요. 요거를 대충대충 아무렇게나 발라줍니다. 여러분, 저 머리 말리고 오겠습니다. 어? 머리를 말리고 왔습니다. 입술을 발라봅니다. 엄청 옛날에 산 거. 버려야 하나? 되게 오래됐는데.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괜찮아. 아무도 내 얼굴에 신경 안 써. 이거 아까 발랐던 베이스로 발랐던 거를 앞머리에 허헉 허헉. <laughs> 여러분 그럼 안녕. 너무 갑자기 끝나나? 전 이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저 브이로그도 찍을 거니까 일상 영상에 많이 놀러와 주세요. 그럼 여러분 정말 정말 우리 다음 영상에서도 빨리빨리 만나요. 안녕!
티 잘 어울리네.
응?